자, 이백오십이 번 질문 들었으니까 이백오십이 번 합니다. 자, 상용곱표 쳐서 이렇게 시험에 이렇게 상용곱표를 주는 거 우리 학교는 내일까요? 상용곱표 생각보다 많이 주십니다. 학교에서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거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얘가 이럴 때 로그에서 K 값을 구하세요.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K를 따로 분리시켜야죠. 그럼 로그 사백오십삼에다가 더하기 로그 K 하시면 되고요. 어, 이 점 얼마냐면 삼이구일 이렇게 됩니다. 괜찮으세요?
네.
네.
자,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할까요? 이항을 시켜야지. 로그 K를 구하는 거니까.
네.
그럼 두 번째 로그 K라 하면 이 점 삼이구일이 되는 거고 플러스 어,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 로그 사백오십삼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. 괜찮으세요? 예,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제 가로 열고 어, 삼이구일 이렇게 되고 삼이구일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, 자, 첫 번째 제일 단계 자릿수가 몇 자리?
네.
세
두,
세 자리.
자리.
얼마로 쓴다고?
둘,
이. 그렇지. 그 다음에 정수 부분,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한다고? 로그 안의 수를 일과 십 사이에서 만든다고 그랬지? 그럼 소수를 하나, 둘 이동시키면 로그 사 점 오삼이 되죠?
영 점 오.
그렇죠?
아, 네.
어, 로그 사 점 오삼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찾으라는 얘기 아니겠어?
네.
영 점 육오육일이 되는 거죠? 예. 그럼 이 점 삼이구일이 되고 빼기 여기 뭐냐면 이 플러스 얼마가 되는 거야?
영 점 육오육일.
영 점 육오육일 이렇게 되는 거네.
음,
됐어요?
네.
음.
그럼 두 개를 서로 빼야지. K를 구하려면 그럼 이 점 삼이구일에서 마이너스 이 점 육오육일, 얘는 이제 두 개를 합쳐버리면 되는 거니까. 그지? 두 개를 빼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이게 더 크니까 빵 떨어지고, 자, 십육에서 구 빼면 칠 되는 거고, 이게 아까 오였지? 하나 넘어갔으니까 사에서 이 빼면 이가 되고요. 육이 되고 삼이 되니까 어디?
쌤, 저 삼 아니에요? 삼, 이, 아니에요.
어디 틀렸니? 거꾸로 지금 뒤집어서 할까?
영,
맞아?
아니에요.
어, 맞았어? 선생님께?
아니, 저,
어, 반대로 하면 되죠. 그럼 어떻게 한다고? 이 점 육오, 이거 육오육일 맞지? 이렇게 되고요. 이 점 삼이구일 거꾸로 빼니까 선생님께 조금 복잡하다. 빼기 이렇게 한다고. 어차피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여야 돼. 부호가 큰 게 이거니까. 그럼 마이너스가 되고요. 영 빼고요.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칠 되고요. 사가 되니까 이 빼면 이가 되고요. 육에 삼 빼면 삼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영 점 삼이구일이 되는 거야.
네. 네.
그럼 얘가 마이너스 뭐가 돼? 전체 계산이 영 점 삼이구칠영이 되는데, 아까 전에 K값 찾는 거를 그래서 한번 보여줬잖아. 삼의 이십 승을. 그러니까 그 연산을 반복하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지. 오케이? 자, 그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되면 절대 음의 소수가 나와서는 뭘 못 찾는다? 상용로그의 소수가 없다. 그러니까 항상 양의 소수 만들어라.
네.
그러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삼이칠영이 되고요. 삼이칠영인데 뭐 이게 삼, 이, 칠, 영. 빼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넘어가야 돼, 이렇게. 이렇게 돼야지. 그렇죠? 예, 그러면 마이너스 일 정수 부분 가고요. 얘는 영, 자, 삼, 구에서 이 빼면, 음, 칠, 예, 구에서 빼, 요, 삼 빼면 육, 영 점 육삼칠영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괜찮으세요?
네.
그럼 양의 소수를 만들었으니까 드디어 뭘 쓸 수 있다? 로그표에서 찾을 수 있다. 그래서 육칠삼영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으니까 사 점 칠일이 되는 거지, 수가.
음,
그렇죠?
네.
예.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선생님 상용 로그 연산 하나 보여준 그대로 가시는 겁니다. 이런 얘기야. 사 점 칠일.
음,
자, 얘가 들어가면 소수가 이동하는 거지? 어떻게 이동해야 돼? 앞으로 이동.
앞으로.
음. 앞으로 하나 이동하니까 영 점 사칠일이 돼야죠. 그럼 이게 바로 무슨 값? K 값.
어허.
음, 이렇게 계산하셔야 돼요. 네.